소방시설의 내진설계 기준, 지진 화산재해대책법 제십사 조 제일 항 일 호의 시설 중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특정 소방대상물, 즉 내진설계 기준 설정 대상이 되는 건축물입니다. 그래서 내진설계 기준의 설정 대상 건축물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소방시설을 설치하는 자는 지진이 발생할 경우 소방시설이 정상적으로 작동될 수 있도록 소방청장이 정하는 내진설계 기준, 여기에 맞게 소방시설을 설치해야 한다. 내진설계, 여기에 기준 대상이 되는 건축물, 여기에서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소방시설, 세 가지 소방시설이 있습니다. 스프링클러 설비, 그 다음에 물분무 등 소화설비, 그 다음에 옥내 소화전 설비 세 가지 있습니다. 자, 이걸 설치하는 경우 지진이 발생하더라도 정상적으로 작동될 수 있도록 어디에 맞게 내진설계 기준, 내진설계 기준은 소방청장이 정하는 기준입니다. 여기에 맞도록 설계되어야 된다. 이 취지죠. 내진설계 기준 설정 대상이 되는 건축물, 법 제구 조 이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이라 건축법 제이 조 일 항 이후에 따른 건축물로서 지진 화산재해대책법 시행령 제십 조 제일 항 각 호에 해당하는 시설, 즉 내진설계 기준의 설정 대상 시설을 의미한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여기서는 내진설계의 대상이 되는 소방시설이 무엇이냐, 이 부분 보시면 되겠죠. 소방시설의 내진설계 적용 대상, 적용 대상이 되는 소방시설, 세 가지 소방시설이 있죠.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소방시설이라 소방시설 중 옥내 소화전 설비, 스프링클러 설비, 물분무 등 소화설비를 말한다. 이것이 시행령 제십오 조 이 규정입니다. 그래서 내진설계 대상이 되는 소방시설로서 세 가지가 되겠죠. 내진설계 적용 대상이 되는 소방시설, 이 부분은 확실하게 정리할 수 있어야 되겠죠.